로스앤젤레스 에프씨와 밴쿠버 화이트캡스 간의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준우승전이 불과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양팀 모두에게 엄청난 압박감이 가해지는 극도로 팽팽한 분위기입니다. 밴쿠버의 예스페르 쇠렌센 감독이 경기 전 마지막 공식 기자 회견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미국 전역은 손흥민이 포진한 로스앤젤레스 에프씨가 절대적인 우위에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시애틀 타임스의 한 기자가 쇠렌센 감독을 정면으로 겨냥한 심리적 함정, 즉 그의 커리어를 즉시 종식시킬 수도 있는 도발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함정의 배경은 도발적인 질문이었습니다. 기자가 자리에서 일어나 날카로운 눈빛으로 쇠렌센 감독을 똑바로 응시했습니다. 쇠렌센 감독님, 귀팀은 이번 라운드까지 진출하며 큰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귀팀은 로스앤젤레스 에프씨와 손흥민을 마주해야 합니다. 만약 이번 경기에서 패배한다면, 특히 이전 경기에서 홈팬들이 상대팀 유니폼을 구매하도록 내버려둔 후에 밴쿠버에서의 귀팀의 커리어가 종료될 가능성에 대해 우려하지 않으십니까? 만약 귀팀의 팀이 준우승전에서 손흥민에게 패배한다면 감히 사임을 선언할 수 있겠습니까? 기자 회견장 전체는 침묵에 잠겼습니다. 이는 잔인한 질문, 즉 한 감독의 커리어와 신뢰도에 대한 정면 공격이었습니다. 모든 기자들은 분노의 반응, 변명 또는 회피를 숨죽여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쇠렌센 감독은 분노하는 대신 이해하기 어려운 자신감이 담긴 평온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충격적인 방역 패배 개념의 재정립에 대해 쇠렌센 감독은 네 또는 아니오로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흥민과 같은 천재를 상대하는 맥락에서 패배라는 개념을 완전히 재정립하며 그 질문의 전제 자체를 반박했습니다. 사임이라고요? 그가 침착하지만 힘있는 어조로 말했습니다. 그는 가볍게 웃었습니다. 자만심이 전혀 없는 깊은 통찰력이 담긴 미소였습니다. 흥미로운 질문이군요. 그것은 여러분이 이 경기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여러분이 결과를 어떻게 정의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 대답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경기에 대해 완전히 자신 있습니다. 존재합니다. 그는 기자들을 놀라게 한 무게감 있는 발언으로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저의 자신감은 우리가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저의 자신감은 설령 우리가 패배하더라도 그것이 반드시 패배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인지하기 때문에 비롯된 것입니다. 기자 회견장 전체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시즌 전체에 생사가 걸린 중위권 승전에서의 패배가 어떻게 패배가 아닐 수 있단 말인가? 스웨센 감독은 모두가 축구의 가장 기본적인 정의에 대해 재고하도록 강제했습니다. 스웨렌센 감독은 감독이 직면할 수 있는 두 가지 유형의 패배에 대한 심도 있는 전문적인 분석으로 자신의 비논리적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해하셔야 합니다. 스웨렌센이 마치 강의를 하는 교수처럼 한층 더 진지해진 어조로 말했습니다. 축구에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종류의 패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파괴적인 패배, 즉 감독이 부끄러워하고 사임해야만 하는 종류의 패배입니다. 이는 팀이 규율 없이 플레이하고 상대를 두려워하며 어리석은 전술적 실수를 저지르고 전력을 다해 싸우지 않고 정신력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그것이 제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종류의 패배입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자신의 상대를 조명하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종류의 패배가 있습니다. 이는 팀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냈을 때 발생합니다. 팀이 구십 분 내내 규율 있게 수비합니다. 선수들은 쉼없이 뛰고 모든 전술 지시를 세세한 부분까지 따릅니다. 그들은 전력을 다해 싸웁니다. 그리고 그때 상대편의 한 개인이 그 어떤 수비 시스템이나 전술로도 막을 수 없는 논리를 벗어난 무언가를 해냅니다. 티리 앙리가 분석했던 그 일 퍼센트의 각도에서의 슈팅. 우리가 여러 번 보았던 일곱 명을 제치는 드리블. 막을 수 없는 천재성의 한순간. 그는 기자를 똑바로 쳐다보며 결론 내렸습니다. 손흥민과 같은 선수와 맞선다는 것은 바로 그 두 번째 유형의 패배 위험과 마주한다는 것입니다. 저의 임무는 제 팀이 첫 번째 방식으로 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본인은 본 경기의 결과에 대해 어떠한 보장도 할 수 없습니다. 다만 만약 저희 팀이 현재 리그와는 차원이 다른 수준의 축구를 선보이고 있는 선수에게 패배한다면 이는 실패가 아닌 수준에 대한 인정이며 위대함을 향한 헌사로 여겨져야 합니다. 스웨덴 대표팀 쇠렌센 감독은 손흥민 선수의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인격에 대한 찬사를 표하며 모두를 깊은 생각에 잠기게 만든 한마디로 자신의 분석을 마무리했습니다. 따라서 본인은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내일 저희 팀은 끝까지 싸울 것이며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저희 팀이 승리한다면 이는 클럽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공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손흥민 선수의 기적적인 활약으로 인해 패배한다면 이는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영광이며 경기장 위의 천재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존경하는 인격, 품격, 겸손함의 상징인 선수에게 패배하는 것은 특권입니다. 스웨덴 대표팀 쇠렌센 감독은 다음과 같이 덧붙였습니다. 내일 경기 결과가 어떻든 저희 팀은 승자로서 경기장을 떠날 것입니다. 스코어보드 위에서의 승자이거나 혹은 스포츠맨십에 대해 배운 교훈 속에서의 승자이거나, 그리고 그것이 바로 손흥민 선수의 품격과 한국인의 정신이 이 리그 전체에 가르쳐준 것입니다.
미국 메이저 리그 사커 감독들은 상대가 경의를 표할 때 스웨덴 감독의 발언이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음을 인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미디어의 함정을 잠재우는 것을 넘어 미국 전체의 기사도적인 스포츠맨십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제공했습니다. 미국 전체는 쇠렌센 감독이 단순한 영리한 사람이 아니라 깊이 있는 철학을 가진 리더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부정적인 질문 하나를 영감을 불어넣고 성공을 재정립하는 기회로 전환하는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메이저리그 사커의 전설 랜던 도노반은 다음과 같이 논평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목격한 가장 기억에 남는 기자 회견 중 하나입니다. 쇠렌센 감독은 비범한 일을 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패배하는 것을 영광으로 여기는 것은 그의 뛰어난 스포츠맨십과 심리적 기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는 상대팀을 압박감에서 벗어나게 하고 그 부담을 스스로 감당함으로써 팀의 사기를 진작시켰습니다. 폭스 스포츠의 알렉시 랄라스는 에렌세 감독의 이러한 전략적 접근 방식을 높이 평가하며 선수들에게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기량에 대한 패배는 그들의 책임이 아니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천재적인 심리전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티리 양리 선수 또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존중과 진정한 축구 정신을 강조하며 그의 위대함을 인정했습니다. 밴쿠버의 예스페르 웨렌센 감독은 미디어의 함정을 피하고 미국 사회의 기사도적인 스포츠맨십의 가치를 보여주는 모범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패배를 회피하지 않고 손흥민 선수와 같은 천재에게 패배하는 것을 영광으로 여기고 수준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교훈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의 독보적인 위상, 즉 뛰어난 재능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의 관점을 변화시키고 영감을 주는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사례입니다. 스웨덴 감독의 자신감 넘치고 심오한 선언은 존중과 스포츠맨십을 정의하는 순간으로 엠엘에스 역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그의 이러한 전략은 팀의 압박감을 해소시켰을 뿐만 아니라 손흥민 선수를 새로운 차원으로 칭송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단순한 선수가 아닌 현상이자 도전이며 상대팀 감독조차 그의 위대함에 직면했을 때 영광으로 패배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기준이 되는 존재임을 입증했습니다. 한국 축구의 전설 박지성 선수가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의 지난 브라질전 전술 및 선수 구성에 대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티브이엔 유튜브 채널에서 칠 일 공개된 역대급 게스트 박지성 등장. 박지성과 티브이엔 축구 중계진이 들려주는 친선 경기 프리뷰 영상에서 박지성 선수는 지난 시월 A매치 브라질전에 대한 솔직한 평가를 공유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지난 십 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브라질과의 A매치 친선 경기에서 영 대 오로 패배했습니다. 전반 십삼 분 이스테방 선수, 사십일 분 호드리고 선수에게 실점한 대표팀은 후반 이 분과 사 분에도 각각 이스테방, 호드리고 선수에게 연속 실점했고 비니시우스 선수에게도 실점을 허용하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예상된 패배였으나 경기 내용은 팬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가 다수였습니다. 영상에서 박지성 선수는 전후반 내내 동일한 전술을 유지했습니다. 기본 선수 구성 또한 상당히 공격적인 오 사 일 포메이션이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는 수비 지향적인 선수가 아닌 공격과 수비를 병행할 수 있는 두 명의 선수를 기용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스리톱의 오른쪽과 왼쪽에는 중앙 지향적인 선수들을 배치했고 양쪽 윙백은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는 성향의 선수들로 구성되었습니다. 라며 결과적으로 경기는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내려서서 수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러한 선수 구성으로 이러한 전술을 구사하는 것이 적절한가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당시 대표팀의 선발 명단은 골키퍼 조현우 선수, 백스리 김주성, 김민재, 조유민 선수, 좌우 윙백 이태석, 설영우 선수, 중앙 미드필더 백승호, 황인범, 최전방 스리톱 이재성, 손흥민, 이강인 선수로 구성되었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강호 브라질을 상대로 공격적인 선수 구성을 하고도 경기에서는 수비적인 전술을 택했던 홍 감독의 판단에 의문을 제기한 것입니다. 박지성 선수의 분석에 따르면 황인범 선수와 백승호 선수 모두 수비적인 역할에 적합한 선수 유형이 아니었으며 이태석 선수와 설영우 선수 모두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선수들로 구성되었습니다. 또한 이재성 선수와 이강인 선수 모두 측면에서의 아이솔레이션을 노리기보다는 공을 소유하고 안쪽으로 파고드는 플레이 스타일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해당 경기의 전술적 목표는 내려서서 카운터 어택을 노리는 것이었으나 수비적인 경기 운영과 역습을 위한 선수 구성은 적절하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전술적으로는 상당히 내려서서 카운터 어택을 노리려고 했던 것으로 보이지만 수비적인 경기 운영과 역습을 위한 선수 구성은 적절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라고 솔직한 평가를 제시했습니다. 아울러 이만 이천이백 명의 관중만이 경기장을 찾은 파라과이전 흥행 참패에 대한 분석도 이루어졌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관중 수는 현재 축구팬들이 한국 대표팀을 바라보는 가치와 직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사건들이 발생하면서 팬들과의 신뢰가 저하된 것이 가장 큰 요인이라고 판단됩니다. 단, 이는 한국 대표팀의 축구 경기력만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 한국 축구를 둘러싼 외부적인 요인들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언급하며 한국 축구의 현 상황에 대한 외부적 요인의 영향을 시사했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오죽하면 이제 박지성이 전면에 나서서 이야기하고 있다. 안정환, 설기현, 황선홍 등 이천이 년 멤버들은 뭐하냐, 이천수 말고 이야기하는 놈이 한 놈도 없다. 니들도 한패냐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